정우성 감독님과 그리고 Kim Nam-gil 씨께 질문 드릴게요. 방금 답변에서도 잠깐 언급하셨는데 이 스토리 자체가 되게 흔한 소재인데 그럼에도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연출을 하고 싶으셨던 감독 정우성으로 이름을 올리고 싶었던 이유가 좀 궁금하고요.
그 연출 자체도 이제 도전이죠. 그런데 어, 이렇게 흔한 많이 봐왔던 재생산되는 어, 단순한 구조의 이 이야기를 연출할 때 그 이제 그 이 이야기를 연출하는 방식에 있어서의 저의 관점, 태도를 관철하는 게 또 이제 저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죠. 이제 연출 자체는 어떤 직무 영역의 확대에 대한 도전이고, 연출로서 이 스토리를 대할 때 그런 정우성스러운 연출은 어떤 걸까를 보여야 되고 실행해야 되고 그걸 이 결과물로 만들어내야 되고, 그 도전이 재밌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사실 겁없는 생각일지는 모르겠지만 어, 그렇다면은 오히려 이 도전을 했을 때 뭔가 결과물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완성도를 만들어낸다면 어, 영화계에 또 새로운 어떤 연출에 대한 어떤 도전 의식을 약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. 제가 이제 인터뷰를 사전에 할 때 이제 이 영화는 귀여운 영화입니다 라고 종종 말씀드렸는데, 대본을 읽는데 이 폭력, 본인들이 행하는 행위의 결과가 어떤 아픔으로 전달되는지 모르는 이 미성숙한 인간들이 되게 귀엽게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약간 블랙 코미디 요소들이 자꾸 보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의 행동과 말을 어떤 상대를 놓고 공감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직관적으로 자기, 자기 사고의 흐름으로 계속해서 행동하고, 그러다 보니까 우진이 같은 캐, 우진이 캐릭터도 그런, 특히 그거를 많이 투영할 수 있는 캐릭터이더라고요. 그 우진이가 대사로도 얘기하듯이 뭐 하세요? 그랬더니 그럴 때 아, 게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타인에게 전달되는 어떤 고통이나 감정은 본인에게 중요하지 않은 거죠. 본인 스스로가 느끼는 어떤 그런 재미에 충실한 그런 캐릭터를 어, 생각을 하고 만들었던, 만들었습니다.